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으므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즉 우리를 떠나라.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블레셋 사람이 그 우물들을 메었음이라. 이삭이 그 우물들의 이름을 그의 아버지가 부르던 이름으로 불렀더라. 그랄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와 다투어 이르되 이 물은 우리의 것이라 하매 이삭이 그 다툼으로 말미암아 그 우물의 이름을 에섹이라 하였으며. 함께 읽겠습니다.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믿음의 사람 다섯 번째 시간 이삭에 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믿음의 사람이라 불리우는 수많은 선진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공통점이 우리가 무엇일까? 라는 것을 좀 살펴보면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과의 동행했던 그 삶들을 성경 속에 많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삭이라는 이 인물은 우리가 좀 뭔가 많이 다른 족장들에 비해 또한 믿음의 선진들에 비해 좀 많이 부족한 부분들이 있지 않을까? 도대체 무엇 때문에 이삭이 믿음의 사람이라고 불리우는 것일까? 여러분들 혹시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다른 족장들에 비해서 이삭은 그렇게 크게 많은 스토리들이 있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나도 평범한 삶을 살아왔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사람이라고 불리운다라는 것입니다. 단지 아브라함의 아들이기 때문에 그가 믿음의 사람이라 불리우는 것이 아니라라는 것을 성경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믿음의 사람 이삭의 함께 그 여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읽지는 않았지만 이삭은 가나안 땅에서 두 번째 아주 큰 흉년을 맞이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아브라함 시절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을 따라 이곳저곳 오게 되었던 그 가나안의 여정 가운데에 큰 흉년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아브라함은 이 가나안 땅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 가장 먼저 어디로 내려가게 됩니까? 애굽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이삭 역시도 이 가나안 땅에 큰 흉년이 들자 애굽으로 아마 내려가려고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셔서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그랄 땅에 머물게 되는 것이죠. 읽지 않았지만 우리 26장 1절, 2절, 3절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6장 1절부터 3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아멘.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약속합니다. 너가 이 흉년이 들었을 때 여전히 이 가나안 땅에 머물고 있으면은 내가 아브라함에게 언약했던 모든 축복을 이삭 너에게 줄 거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삭은 이 그랄이라는 곳에 머물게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혹시 이스라엘 그 가나안 땅의 지도를 좀 알고 계십니까? 이 지중해라는 곳 그 바로 옆에 해변길이 나 있습니다. 그 해변길은 굉장히 도로가 잘 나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로부터 이 이스라엘 지역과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는 길이 딱 두 가지의 길이 있는데, 하나는 지중해를 끼고 돌아가는 해변 도로가 있고, 그 다음에 요단강 동편 쪽으로 올라가는 왕의 대로라는 두 개의 큰 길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해변길, 즉 블레셋부터 시작해서 해변을 쭉 타고 올라가는 아주 평야지대가 계속 곡창지대가 유지되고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좀 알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블레셋은요, 굉장히 땅이 비옥한 땅이에요. 그래서 블레셋 평야라고 불리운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블레셋 평야 바로 위에가 우리가 좀 많이 들어봤던 샤론 평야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샤론의 꽃 예수 이런 찬양이 있지요.
그 샤론 평야가 펼쳐지는 곳 좀 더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이스라엘 평야가 있고, 그 위로 더 올라가면은 해변길을 따라 악고 평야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렇게 가나안 땅은요, 지중해를 왼쪽으로 끼고 있는 그 부분이 굉장히 비옥한 땅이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곳에서 흉년이 크게 들었다라는 겁니다. 도저히 사람이 살 수 없을 만큼 아주 큰 흉년이 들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같으면은 어떻게 행동하시겠습니까? 그냥 보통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가장 비옥한 애굽으로 내려가지 않겠습니까? 아브라함도 그렇게 해서 애굽으로 내려갔다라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으로 그를 이끄셨지만 자신의 생각을 가지고 가장 비옥하다, 그리고 이 흉년을 이겨낼 수 있는 곳은 애굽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내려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삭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멈췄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생각을 좀 더 내려놓고 이 블레셋 땅에서 하나님이 무언가를 하시겠지, 자신을 통해서, 아니 아버지를 통해서 언약했던 이 모든 약속의 말씀을 하나하나 이루시겠지 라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그곳에 머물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곳에서의 머문 그 여정, 나머지 여정들은 우리가 익히 들어서 많이 알 것입니다. 그랄로 갔더니 자신의 아내를 이 그랄 왕 아비멜렉이 달라라고 합니다. 누이라고 또 칭하고 여러 가지 어려운 점들이 그에게 다가옵니다. 기껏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더니 첫 번째에 어려운 난관을 부딪히게 된 것이죠. 결국 이 모든 문제 역시 누가 해결해 주셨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이삭을 통해 해결해 주십니다. 이 아비멜렉이라는 왕의 꿈에 직접 나타나서 다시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이 시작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오늘의 본문 12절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네. 여러분들 혹시 농사를 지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농사를 지으신 분? 네, 많이 지어보셨겠지만 부끄러워서 손을 한 명도 안 드십니다. 네, 농사를 지으면요, 여러분들 풍년이다 라고 하면 어떤 대략 평작에서 한 몇 배 정도를 풍년이라 합니까? 많이 되면 배, 더 많으면 1.5배 정도, 그 정도면 풍년이라 라고 충분히 부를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는 몇 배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네, 100배. 여러분들 가능한 숫자입니까?
정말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보다 믿음이 훨씬 더 뛰어나십니다. 100배라는 숫자는요, 불가능한 숫자입니다. 풍년이 100배나 더 됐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차고 넘쳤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하시지 않으면은 할 수 없는 놀라운 풍년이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농작 기술이 좋아도 아무리 노력해도 풍년이라는 것은 정말 많아봤자 2배 정도, 더 많아봤자 3배 정도밖에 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100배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누가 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하셨다. 이삭이 그 땅에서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삶을 살아내었더니 하나님이 그에게 주어주신 그 복이 100배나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본 블레셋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외부인이 와서, 아니 자기네 땅에서 더 많은 풍년작, 아니 100배나 얻는 놀라운 이 일들을 이루었음을 그가 블레셋 사람들의 입술에서 고백이 되어졌다라는 겁니다. 시기와 질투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삭이 그 땅에서 100배나 풍년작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되죠? 쫓겨나게 됩니다. 그 말씀이 오늘 14절, 15절인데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이 많으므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그 아버지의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웠더라. 시기와 질투가 일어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그가 그랄 땅 중심에서 그랄 땅 변경으로 골짜기 쪽으로 옮겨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더니 어떻게 됐다라는 것이죠? 핍박과 시기와 질투가 일어났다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삭은 단 한마디의 불평불만을 하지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또 다른 일들을 계획하고 계시겠지 라는 것이죠. 이 얼마나 놀라운 믿음입니까? 아브라함의 믿음이 이삭에게 계속적으로 계승되고 있음을 보여준다라는 겁니다. 17절을 보니까 이삭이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에 거류하며, 그 다음에 18절입니다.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블레셋 사람이 그 우물들을 메었음이라. 이삭이 그 우물들의 이름을 그의 아버지가 부르던 이름으로 불렀더라.
여러분들, 여기에서 놀라운 사실이 하나 발견됩니다. 이삭이 팠던 우물들은 누가 팠던 우물들이라 라고 말합니까? 네, 아버지 아브라함이 먼저 팠던 우물들이다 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모르는 블레셋 사람들이 바라봤을 때는 어땠을 것 같습니까? 놀라운 것이죠. 여러분들, 가나안 땅은요, 물이 굉장히 귀한 곳이에요. 우물을 아무데나 판다고 해서 물이 펑펑펑펑 쏟아지는 곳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지혜를 주시고 아브라함이 팠던 그 우물들에 대해서 다시 또 파서 물이 나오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블레셋 사람들은 이것을 또 시기와 질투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곳을 팠더니 우물이 나오고 그곳을 다시 빼앗으려고 다툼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20절에 그 첫 번째 우물을 에섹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 우물로 다투었다라는 것이죠. 이것으로 끝났으면 참 감사할 터인데 다른 곳으로 또 쫓겨나서 또 우물을 팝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첫 번째 다툼보다 좀 더 심한 다툼이 일어나게 됩니다. 거의 사람을 죽일 만한 그러한 일들이 일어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우물의 이름을 싯나라고 부르게 됩니다. 여러분들, 그 정도 하면요, 이제는 포기하고 이 그랄 땅을 떠나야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아, 우리는 여기서 환영받지 못하는 이방인이야. 하나님이 비록 이 땅 가운데서 머물라고 하셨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놀라운 일들을 부어주시는 것 같지만 결국에는 이렇게 돼 라고 실패하며 돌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삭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참 놀라운 것은 아브라함이 어떻게 수많은 우물들을 팠는지는 모르겠지만 또 다른 우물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어떠한 이름으로 그 우물들의 이름을 불렀는지 모르지만 결국에는 그 우물들의 이름을 바꿔가며 에섹이다, 싯나다 라고 부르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마지막에 그가 갔던 곳은 장소가 좀 넓은 곳이며 평화로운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는 다툼도 일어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넘쳐나는 곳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곳의 이름을 무엇이라 하였습니까? 르호봇이다 라고 칭하게 되었습니다. 22절의 말씀인데 우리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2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아멘.
이삭은 굉장히 평범한 삶을 살고 또한 우리처럼 그렇게 크게 무언가가 나타나지 않는 삶처럼 보여지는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걸어갔던 그 길 속에서 하나님께서 계속적으로 동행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믿음의 사람의 길은요, 좋은 일이 있으면 또 나쁜 일이 있고 또 나쁜 일이 있으면 좋은 일이 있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아니, 믿지 아니한 사람들도 이러한 일들에 많이 겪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일을 이겨내는 방법이 다 다르다라는 것이죠. 믿음의 사람이 이겨내는 방법은요, 이 다음 일에도 또 다른 기대를 합니다. 이것보다 더 나빠질 수는 없을 거야. 하나님께서 또 다른 방법으로, 선한 방법으로 이끌어 주실 거야 라고 생각하며 삶을 개척해 나아가는 것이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을 여러분들 꼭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신뢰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들, 이삭이라는 인물, 또한 이삭이 가지고 있던 힘이요, 미비해서 쫓겨나고 쫓겨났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아비멜렉 역시도요, 이삭의 세가 점점점 불어나는 것을 보고 두려워했다라는 거예요. 하물며 그랄 땅 변경까지 가서 목자들에게 쫓겨나간다는 것이 말이 됩니까? 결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쫓겨날 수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자신들이 자리를 비켜주었다라는 거예요. 다투어서 이길 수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힘으로 빼앗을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빼앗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아니 이삭에게 평화로운 방법, 그들과 공존하는 방법, 아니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나타나게 하는 방법을 이삭을 통해서 이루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이 그랄왕 아비멜렉이 나중에 화친을 청하게 됩니다. 28절의 말씀인데, 28절의 말씀 함께 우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 아멘. 나중에 이삭과 아비멜렉이 맺은 이 맹세의 우물이라고 불리는 이 브엘세바 언약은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부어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타 이방 사람들이 하나님을 하나님이라 라고 일컫는 놀라운 역사 속의 은혜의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됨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들이 앞으로 펼쳐가야 할 삶의 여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삭이 오늘 우리에게 도전하게 하는 것은요, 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지 아니하고 나의 생각을 좀 더 내려놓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생각대로 움직이고 또한 판단하고 행동하려 했던 이 모든 것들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고백이 하나님을 고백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이삭과 같은 삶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의 모습을 보고 우리의 삶을 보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아, 기독교가 믿는 그 하나님은 참 신이시구나 라고 그들의 고백으로 나타나는 우리의 삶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워 주의 전전에 나왔습니다. 믿음의 사람 시리즈로 계속 우리가 말씀을 듣고 있으나 하나님, 우리가 믿음의 삶의 여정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하나님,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특별히 이삭이란 인물을 통해 하나님 살펴보았습니다. 그의 믿음을 우리가 쫓아 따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놀라운 은혜들을 경험하면서 또한 그에게 닥쳐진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없다 여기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그 모습을 오늘 우리가 따라가기를 원하오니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풍파가 우리에게 올지라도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며 신뢰하며 기도의 자리에 하나님의 품 안에 머물고자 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나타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 영광 돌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